안녕하십니까. 네. 지금부터 법무법인 화우가 기획재정부 미국 조세 전문 로펌인 Caplin Drysdale과 함께 주최하는 기업들이 준비해야 할 국내의 국제조세 제도의 현재와 미래 웨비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법무법인 화우 국제조세그룹 팀장 전환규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웨비나는 국제조세란 특성상 대기업 세무, 재무회계, 법무 담당자분들, 교수님들, 그리고 회계사님들과 세무사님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많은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법무법인 화우는 이번에 국제조세 제도 개정을 주도한 기획재정부 염경윤 과장님, 세계적인 국제조세 단체인 이파 president를 역임하고 계신 피터 반스, Caplin Drysdale의 국제조세 변호사인 헤더 샤프로스를 모시고 모셨습니다. 우리 기업들에게 다가오고 있는 국제조세 제도의 변화 파고를 넘어 안정적인 기업 운영에 도움을 드리고자 국제조세 제도 개정 내용을 최대한 쉽고 이해하기 쉽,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중요 쟁점 중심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웨비나는 섹션 일 오이시디 Pillar 투 글로벌 최저한세 쟁점과 다국적 기업의 대응, 섹션 이 이천이십삼 년 개정세법 중에서 국제조세 제도의 변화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이들 내용 모두 앞으로 부딪히게 되는 새로운 국제조세 환경을 효과적으로 파악하여 기업의 국제조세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는 이슈들입니다. 이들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업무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 자료는 웨비나를 모두 끝나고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저희 섹션 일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법무법인 화우 김덕중 고문님의 이번 웨비나 축하를 위해서 직접 여기 와 주셨습니다. 김덕중 고문님은 모든 분들이 다 잘 아시겠지만 저희 제이십 대 국세청장을 재직하시면서 우리나라 국세 행정을 정비하시고 이끄신 우리나라 국세 행정의 최고 전문가이십니다. 예, 거의 고문님의 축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우의 김덕중 고문입니다. 아, 바야흐로 글로벌 기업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십칠 세기 전성기 대형 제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불리었던 것처럼 이십일 세기에는 해가 지지 않는 기업이라 해도 무방할 만큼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이 많아졌고 우리 자랑스러운 기업들도 세계 무대에서 당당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최근 미중 분쟁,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세계 경제 상황과 각국의 제도 변화에도 민감하게 대응하여야 전사적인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국적 기업들의 조세 회피 기회나 공정한 경쟁을 저해하는 요소들이 늘어나고 과세 주권의 경계도 어, 점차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오이시디는 글로벌 최저한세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였고, 대다수 국가들은 다국적 기업의 조세 회피 방지라는 아, 공통의 어젠다를 위해 뜻을 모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내년에 그 시행을 예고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글로벌 기업들이 그 변화의 내용을 어, 이해하고 효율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긴요하고 긴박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개최되는 이번 세미나는 우리 기업 담당자분들과 아, 최신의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는 차원에서 나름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무쪼록 이번 세미나가 우리 기업들에게 유익한 논의가 많이 되고 어, 또 어, 피드백도 활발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어, 세미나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음, 해외 참여자를 위해 아, 간단히 영어로 어, 인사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od afternoon and welcome to our distinguished guests who have attended this webinar today. My name is Deokjung Kim. Global multinationals are recently facing a remarkable change in the uh, uh, international tax system. Yoonyang is proud to host this seminar uh, where we share, uh, may share our expertise and up-to-date information on the amendments in the Korean tax law, uh, as well as current worldwide trend. The first session of today's program will be led by uh, Peter Barnes, the current global president of uh, International Fiscal Association, and Heather Chaplos. The, the speaker of the second session will be uh, Director Kyung-Yoon Yeom of Ministry of Economy and Finance, who has in fact led the revision of uh, the Korean international tax system. We welcome a vibrant discussion of useful information for our companies, as we have invited Uh, prominent and influential speakers today. Once again, I would like to extend my sincere appreciation to all speakers, uh, panelists, representatives of their respective organizations, and professionals who participated in today's seminar. Thank you.
예, <clears throat> 고문님 감사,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